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판단했을 때 사람 보는 안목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사람 보는 안목이 꽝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가 학창시절에야 이놈 저놈, 인연 저년 만나면서 웃고 울고 싸우고 그렇게 하나씩 경험하며 청년이 되었고 세월이 흘러서 또 흘러서 지금의 중년이 되었습니다. 사람 보는 안목이 좋으신 분들은 잘 유지하시면 되지만 사람 보는 안목이 꽝인 분들은 중년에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젊고 에너지가 있을 때야 에너지 넘치고 활기가 넘쳐서 사람으로 받은 상처에 마음 아프지만 회복 탄력성이 좋아서 금방 일어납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중년의 나이에 사람한테 당하고 상처받으면 회복하기 힘들고 운이 없어 뇌혈관에 문제라도 생기면 게임 끝입니다. 답이 없습니다. 사람, 나도 사람이고 우리 주변에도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고 가장 무서운 것은 맞습니다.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람을 가릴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인성입니다. 인성의 사전적 의미는 사람의 성품 또는 각 개인이 가지는 사고와 태도 및 행동 특성을 말합니다. 여기서 성품이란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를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람 됨됨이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우리 가족 중에 배우자의 됨됨이는 어떠한가요? 본인의 됨됨이가 좋다고 자신 있게 네! 라고 대답을 하셨고 본인의 배우자까지 됨됨이가 좋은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자녀분은 물어볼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나 배우자 중 단 한 분이라도 인성, 즉 사람 됨됨이가 좋지 않은 분이라면 여러분의 인생은 거기서부터 꼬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가정이 편안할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또 이러한 사람이 회사의 한 조직원이라면 매일 사건 사고에 휘말리거나 그 몇 명 안 되는 직원들도 무리 들어 서로 정치질하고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회사 생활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회사에 막대한 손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반면 저처럼 사람 됨됨이가 좋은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이 친구 영자에게서 받은 자존감과 자신감에 난 상처 부분이 치유가 될 것입니다. 발전소장을 만나고 오면 행복한 기분이 들고 일이 잘 풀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람 됨됨이가 좋다고 해서 착한 사람, 손해만 보는 사람, 베풀기만 하는 사람, 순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 됨됨이는 나와 다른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행복해질 줄 아는 하나의 인격입니다. 다른 사람과 진정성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사람 됨됨이입니다. 좋은 사람 됨됨이는 좋은 인간관계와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능력과 더불어 자신의 행복을 지킬 수 있게 해줍니다. 착하게 살고 있지만 누군가에겐 어려운 사람이 될 수 있는 사람, 때로는 부드러운 모습 안에 강한 모습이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지금 제 주변에는 정말 좋은 사람들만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그분들의 됨됨이를 알아보고 구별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사람 보는 눈 없어서 사람 됨됨이를 알아보지 못해서 결혼부터 단추를 잘못 깨신 분들을 위해서 됨됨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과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만 계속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사람 됨됨이 알아보는 비법 네 가지 중 그 첫 번째, 자기의 이익만 챙기지 않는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혹시 여러분이 앞에 있을 때는 알랑방구 끼면서 뒤돌아서면 여러분을 욕하는 사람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됨됨이가 좋은 사람은 내 앞에서나 옆에서나 뒤에서나 항상 한결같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잘 보여야 하는 사람 앞에서는 공손하고 예의가 바르다가 그 사람이 자리를 뜨고 나면 헐뜯기 바쁩니다. 또 자기한테 이익이 전혀 되지 않는 사람이 레이더망에 걸리면 그냥 막 물어뜯습니다. 뚱뚱하면 뚱뚱하다고 난리, 날씬하면 지방 흡입했다고 난리, 못생기면 못생겼다고 난리, 이쁘면 뜯어 고쳤다고 난리. 우리 영자 앞에서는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우리는 영자의 이런 태도를 보고 내가 없을 때도 나도 물어뜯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려면 식당에서 종업원들을 대하는 태도, 회사라면 식당 이모님들, 청소하시는 여사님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이 그 사람의 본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성의 사전적 의미는 사람이 본디부터 가진 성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더 면밀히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사람인지라 모든 사람에게 항상 친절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상대방의 부탁에 거절도 하고 불합리한 처우에 불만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영자는 유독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보다 사회적 지위나 가진 게 없거나 사회적 약자를 보면 그렇게 꼽을 주고 괴롭힙니다. 여기서 꼽주다라는 말은 국어사전에는 등재되어 있지 않으나 요즘 젊은이들이 쓰는 꼽주다는 창피하게 하다, 눈치를 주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우리 영자는 땡땡항공 오너 일가의 땅콩 회항에 대한 기사를 보더니 이런 갑질하는 애들은 아주 주리를 틀어야 돼 라고 합니다. 당장 한국 민속촌에 가서 주리를 빌려와서 영자의 주리를 틀고 싶습니다. 여기서 주리를 틀다는 양 다리를 묶고 허벅지 사이에 막대기 두 개를 끼워서 교차하며 비트는 형벌인데, 학창시절에 친구랑 묵찌빠 내기를 해서 주리를 한번 틀려봤는데 아주 그냥 죽습니다. 이렇게 사회적이나 금전적 여러 방면에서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을 대할 때 갑질하는 사람들은 그냥 믿고 걸으셔도 됩니다. 우리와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됨됨이가 좋다는 것이 꼭 마음까지 좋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속으로는 무슨 생각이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라고 해도 그 사람의 행실이 바르지 못하면 우리는 속으로는 욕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자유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과의 원만한 관계를 위해서 밖으로 나오는 우리의 언행은 스스로 컨트롤할 줄 알고 적정선에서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 됨됨이가 좋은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에게 이익이 되지 않고 우리보다 약자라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됨됨이가 좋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영자의 오만방자한 태도는 주위 이웃 주민들이 오며 가며 보면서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나서 그 동네에서 별명이 이중인격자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떠난 자리가 깨끗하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남의 시선 따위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평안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집 방구석에서 하던 행동을 사람들이 많은 카페나 공공장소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영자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눈살을 찌푸립니다. 예전과 다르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높아져 월드컵 길거리 응원이나 콘서트장에서 끝나고 나올 때 자기가 가져간 쓰레기는 챙겨서 나오는 시민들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영자는 그냥 버리고 나옵니다. 내가 뭐라고 잔소리했더니 아, 환경미화원들도 할 일이 있어야지 이럽니다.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떠난 뒤의 자리를 보면 그 사람의 성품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자와 같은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고 자리를 정리하고 나왔는데 영자 자리만 쓰레기 매립지 같습니다. 어린아이들 보느라 힘든 건 알겠지만 카페에서 친구와 좋은 시간 보냈다면 우리 말자 기저귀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왜 카페까지 가져와서 버리고 가시는 겁니까? 네? 본인 혼자 깔끔이란 깔끔은 다 떨고 주변을 초토화시킵니다. 다른 사람의 불편함과 불쾌감은 단 일도 안중에도 없습니다. 본인 자리나 쓰레기통을 버리고 정리하지 않아 내 동료의 자리까지 넘어가는데 손 하나 까딱하지 않습니다. 청소 여사님이 치워준다고 말입니다. 옆에서 지켜보다 참지 못하고 결국 깔끔한 성격의 소유자인 발전소장이 팔을 걷어붙이고 영자의 자리를 치워줍니다. 영자는 돕기는커녕 발전소장 이왕 치우는 거 깨끗하게 좀 치워줘 라고 합니다. 오늘 꼭 영자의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을 알아가서 저주 인형으로 주댕이를 아니 입을 살려달라고 할 때까지 찔러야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내 옆자리 동료라면 정말 최악의 파트너 중 하나일 것입니다. 반면 제가 지나간 자리는 항상 깨끗하고 꽃향기만 남아 있습니다. 내가 먹고 내가 어지른 자리는 다음 사람이 이용하는데 불편함 없이 깨끗하게 치웁니다. 세 번째, 가까운 사람에게 잘한다. 여러분, 여러분은 가족들에게 또는 친한 지인이나 친구에게 어떻게 대하십니까? 자주 보고 편하다고 함부로 말하고 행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남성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혹시 밖에서는 그렇게 호탕하게 대인배처럼 행동하고 호인처럼 행동하다가 집에만 들어가면 마누라를 쥐잡듯이 잡는 분이 있지 않기를 빕니다. 여기서 호인이란 성품이 좋은 사람을 뜻합니다. 이런 중년 남성들이 이러한 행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받은 스트레스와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마음에 억눌려 있던 자신의 마음이 폭발한 것입니다. 본인의 본성과는 다르게 억지로 베풀었던 선행, 억지로 했던 매너 있는 행동, 참아왔던 화를 참고 참았다가 편한 가족이 있는 집에서 터트립니다. 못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모든 사람에게 잘 보여야 한다는 착한 어린이 증후군에 걸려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당하는 사람은 지옥입니다. 그래도 양심 있는 남자들은 미안했는지 미안하다고 하면서 조금만 이해해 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은 어른으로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뜨끔하신 남성분들은 퇴근하고 집에 갈 때 좋은 말 할 때 붕어빵 세 마리 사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고쳐야 합니다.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 스트레스와 화는 풀고 집에 들어가야 합니다. 손에 물 안 묻히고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자기랑 결혼하자고 할 땐 언제고 이제는 잡아놓은 물고기라고 밥도 안 주고 물도 안 갈아줍니다. 고무장갑은 악어표로 사주긴 했지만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말 나쁜 이유는 본인이 하는 행동이 나쁜 행동이고 상대방에게 엄청난 고통이라는 걸 알면서 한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니 인성이 쓰레기라는 것을 알았지만 우리 영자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가슴 졸이며 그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발전소장은 하루 종일 힘든 일이 있거나 회사에서 속상한 일이 있어도 항상 퇴근길에 붕어빵 세 마리를 사가고 집에 도착하면 일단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주고 오늘 또 맞벌이하는 아내를 위해 콧노래를 부르며 맛있는 요리를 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저는 한식 요리사 자격증이 있는 요생남입니다. 진짜 내 아내가 생기면 앞치마만 두르고 요리를 해줄 예정입니다. 상상은 금물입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잠이 쏟아지지만 아이들을 씻기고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나눕니다. 피곤하지만 아이가 좋아하는 동화책을 읽어줍니다. 그리고 아이를 재우고 남은 에너지를 끌어모아 헐크로 변해서 아내를 홍콩으로 보내줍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은 고인 대신 고 구당 김남수홍의 무극보양뜸을 십육 년째 떠오고 있습니다. 곡지, 중완, 기해, 관원, 족삼리 혈자리의 말입니다. 사실 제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난 이유는 넘치는 힘을 주체할 수 없기 때문에 깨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가장 편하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보이는 행동이 그 사람의 본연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가족들에게 대하는 말이나 태도가 여러분들의 진짜 본성인 것입니다. 편한 사람에게도 이런 자세를 지킬 수 있는 것 자체가 멋진 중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저는 연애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항상 여자친구를 만나서 사귀기 전에 여자친구의 부모님과 함께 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하고 교제를 허락받고 그때 여자친구와 여자친구 부모님과의 대화를 유심히 지켜봅니다. 밥 먹고 차 마시고 그렇게 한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누면 답이 나옵니다. 여자친구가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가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받을 태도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못생겼지만 그래도 눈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무나 만나지는 않습니다. 부모님께 바른 언어, 부드러운 언어를 쓰는 여자친구와는 관계를 이어가고 부모님께 떽떽거리고 무시하는 말을 하거나 함부로 행동하면 가차없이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혼자 살고 있습니다. 물론 평소에는 함부로 대하다가 부모님께 남자친구를 소개하는 자리라 잘 보이려고 애쓰고 있지만 불쑥 평소에 쓰던 말과 행동이 나옵니다. 나쁜 습관은 쉽게 고쳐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쾌한 상황에서 내는 화내는 정도, 본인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모습, 별일도 아닌데 언성을 높이는 모습을 보면 이제는 쳐다도 안 봅니다. 인연을 이어가면 내가 당하니까요. 여러분, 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의 배우자는 좋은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입니까? 다들 그 당시에는 콩깍지가 씌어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결혼했는데 알고 보니 이중인격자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중인격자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또는 심리학에서는 인격의 통일성에 장애가 일어나서 생기는 이상 성격을 지닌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저는 아닙니다. 자꾸 제가 좋은 점은 내 이야기이고 나쁜 점은 제가 아니라고 해서 의구심을 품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분명히 있으시겠지만 저랑 한 공간에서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같이 근무하시는 우리 미정쌤에게 물어보시면 압니다. 아무튼 저는 이중인격자가 아닙니다. 저는 호남에 살고 있는 호남형입니다. 혹시 내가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상대 배우자가 저처럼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없다면 어떻게 그 사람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 사람의 주변 친구들 또는 지인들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친구들 말입니다. 유유상종이라는 사자성어를 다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유유상종.
무리끼리 서로 사귄다는 말입니다. 도찐개찐 그 밥에 그 나물이라는 유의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영자의 친구를 한 명씩 만나봤습니다. 첫 번째 친구 말자, 친한 친구라고 만났는데 하는 일 없이 빈둥빈둥 노는데 명품으로 휘감고 있습니다. 식사하며 커피 마시는 한 시간 사이에 민식이 오빠, 민철이 오빠, 민석이 오빠한테 전화가 옵니다. 분명히 외동딸이라고 들었는데 말입니다. 맞습니다. 이 친구의 전직은 플라워 스네이크 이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꽃뱀. 두 번째 친구 달리자. 인상이 조금 세 보였지만 성격이 시원시원해 보였습니다. 영자와 함께 식사시간 전이라서 스벅에서 친구 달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가 저에게 발전소장 오빠 커피 뭐 마실래요? 제가 살게요 라고 말합니다. 얻어먹기만 했던 말자보다는 개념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달달한 커피를 좋아해서 다방 커피로 부탁해요 라고 했더니 달자는 나에게 와서 내 무릎에 앉더니 음, 이 오빠 은근히 짓궂으시네. 오빠 둘둘 맞지? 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달리자의 전직은 오봉이었습니다. 여기서 오봉이란 오봉순이라고도 하며 요즘은 많이 없어졌지만 동네에서 보자기에 싸디싼 커피를 보온병에 담아서 택트를 몰고 온 동네를 누비고 다녔던 것입니다. 달리자가 만든 명언이 있습니다. 태풍이 불어도 오봉은 달린다. 세 번째 친구 먹자. 먹자는 말자랑 달리자랑 다르게 조금은 순해 보이고 착해 보였습니다. 내가 친구 말자와 달리자 때문에 조금 예민해진 건 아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착해 보이는 우리 영숙이 절친 먹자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술을 한잔 하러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이 차, 삼 차, 사 차, 왜 이름이 먹자인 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맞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네 번째 친구 하자. 이 친구는 그래도 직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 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생활이 조금 불규칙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오후 세 시부터 밤 열한 시 삼십 분까지 하는 이브닝 근무를 끝내고 짙은 화장을 하고 미니스커트를 입고 내 아내가 될 영자를 불러내서 광주에 있는 상무지구에 있는 상무나이트에 도착한 후 입구에서 상무나이트에서 부킹을 제일 잘해준다는 웨이터 까치를 불러서 입장을 합니다. 맞습니다. 나이트 죽순이. 여러분, 지금 우리 영자랑 결혼을 하면 우리 영자는 하루는 말자랑 남자 사냥을 다니고 다음날은 달리자랑 알바 다녀온다고 하고 티켓 나가고, 셋째 날은 먹자랑 필름이 끊길 때까지 술을 마시고, 마지막 날은 하자랑 나이트 가서 부킹을 하면서 아침 해가 뜨면 해장을 하고 집으로 귀가를 할 것입니다. 아참 참고로 광주에 있는 상무나이트에서 일하시는 웨이터 까치 형님은 제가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낸 사이인데 코로나로 한 삼 년간 나이트가 문을 닫아서 열심히 정수기를 파시다가 최근에 다시 복귀하셨습니다. 여러분, 까치. 까치의 사전적 의미는 까마귀과의 새로서 우리나라에서는 까치가 울면 반가운 손님이 찾아온다고 하여 길조로 여기고 있는 새입니다. 나이트를 한 번쯤 다녀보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우리 까치 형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다른 웨이터들과 다르게 팁 일, 이만 원에 연연하지 않는 분입니다. 저와 같이 한때 관상 공부를 해서 서로 급이 맞고 어울릴 만한 외로운 중년들의 사랑의 메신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 구독자 형님들 팁을 삼만 원이나 줬는데 부킹 딱 세 번 했을 것입니다. 알고 보니 전부 죽순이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술과 안주만 축내고 먹고 튑니다. 그렇게 남들 부킹하는 거 두리번거리다 나와서 노래장에 가서 시간당 삼만 오천 원씩 내고 보컬 트레이너를 부르는 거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그때 보컬 트레이너 여성분들을 픽업하는 스타렉스 기사였으니까요. 차 안에서 제가 다 지켜봤습니다. 저도 잊고 있었던 옛 과거인데 정말 별의별 일을 다 해봤습니다. 아무튼 우리 까치 형님은 일단 매일 남자들 술을 축내는 죽순이들은 부킹에서 제외시키고 서로 밸런스가 맞는 사람들끼리 부킹을 시켜주는 맞춤 부킹을 시켜주니 겨울밤이 너무 외로운 분들은 광주에 놀러올 일이 있으면 상무 나이트에 가셔서 입구에서 까치를 부르시고 까치 형님이 오시면 귓가에 대고 이렇게 속삭이시면 그날 신세계를 구경하실 것입니다. 발전소장 구독자임 이라고 하면 그날 게임 끝입니다. 팁은 알아서 능력껏 본인이 받은 은혜만큼 챙겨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나이트를 끄는 지 벌써 십육 년이 되어갑니다. 네 번째, 나의 손해를 감수할 줄 안다. 여러분, 여러분 친구 중에 자기한테 조금이라도 피해가 가거나 손해가 가면 버럭 화를 내는 친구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예의 바르고 착하고 매너가 좋은데 말입니다. 본인한테 조금이라도 손해가 되는 일이 생기면 불같이 화를 냅니다. 우리 영자 말입니다. 그 화낸 일이 차를 탈 때 문을 안 열어줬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화를 내는 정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크게 고함을 지릅니다. 회사에서도 동그랑땡 하나 덜 줬다고, 음식을 자기 먼저 안 줬다고 자기를 무시하냐고 화를 냅니다. 지갑을 차에 넣고 와서 만 원만 잠깐 빌려달라고 했는데 개 정색을 합니다. 일단 자기 주머니에서 만 원이 나오는 생각을 하니 사람이 돌변합니다. 하지만 우리 발전소장은 상대방의 부당한 처사에 불만이 있지만 전후 상황을 따져보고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그 사람을 불러 정중하고 매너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후 상황을 따지지 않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언성을 높이거나 상대방에게 말을 하면 그 후폭풍이 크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영자의 태도 때문에 그동안 나에게 보였던 친절이 전부 가식으로 느껴집니다. 전후 상황만 들어보았다면 굳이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말입니다. 우리 영자는 됨됨이도 문제지만 급한 성격 탓에 사람 됨됨이도 바닥을 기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불합리하거나 억울한 상황에 처하고 손해를 봤다고 해서 절대 화부터 내지 않습니다. 어차피 일어나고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화내봤자 저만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사고를 먼저 수습하는데 온 에너지를 쏟습니다. 그 과정에서 흥분하지도 않습니다. 흥분을 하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의도하지 않은 손해에 대한 부분은 일부 수용도 합니다. 계속 봐야 하는 사이니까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사람의 인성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먼저 챙기지 않는 사람, 떠나고 난 자리가 깨끗한 사람, 가까운 사람에게 더 잘하는 사람, 자기의 손해를 기꺼이 감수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을 미리 알아차리고 인연을 맺어간다면 우리의 인생 후반전의 인간관계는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관계를 과감하게 끝낼 필요는 있어도 인생을 과감하게 끝낼 필요는 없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은 사람 됨됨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됨됨이도 정말 좋아집니다.